일 장 읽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지혜 있는 자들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혜락을 얻을 것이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그들이 네게 말하기를 우리와 함께 가자. 우리가, 우리가 가만히 엎드렸다가 사람의 피를 흘리자. 죄 없는 자를 까닭없이 숨어 기다리다가 우리가 온갖 보화를 얻으며 빼앗은 것으로 우리 집을 채우리니. 내 아들아, 그들과 함께 길을 다니지 말라. 네 발을 금하여 그 길을 밟지 말라. 새가 보는 데서 그물을 치면 한 일이겠거늘 이익을 탐하는 모든 자의 길은 다 이러하여 사, 자기의 생명을 잃게 하느니라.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폭풍같이 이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